브리츠, 비츠, 마샬, 소니 블루투스 스피커 전격 비교, 음질, 디자인, 기능 승자는 오 위입니다. 화이트 색상의 아름다운 브리츠 스피커로 공간을 더욱 멋지게, 마샬 스타일의 엔틱 디자인과 무선 기능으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. 칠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샴페인 골드빛 Apple Beats Pill 스피커로 공간을 빛내세요. 마샬 스피커를 찾는 당신께 이십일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즐거움을 선사합니다. 삼 위입니다. 강렬한 레드 컬러의 Beats Pill 스피커, 마샬 스피커 못지않은 강력한 사운드를 자랑합니다. 지금 이십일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마샬 엠버튼 이로 공간을 가득 채우는 풍성한 사운드를 경험하세요. 세련된 디자인은 당신의 공간에 특별함을 더하고 완벽한 음질은 일상의 즐거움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작은 거인이 나타났다. 소니 에스알에스 엑스비 백으로 공간을 채우는 풍성한 사운드를 경험하세요. 마샬 스피커를 찾는 당신에게 놀라운 가성비로 즐거움을 선사합니다.